안녕하세요. 김변의 세상 친절한 행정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행정행위 중의 하나인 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행위는 그 내용에 따라서 법률행위적 행정행위와 준법률행위적 행정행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률행위적 행정행위 중에는 형성적 행정행위가 있습니다. 인가는 바로 형성적 행정행위의 일종이죠. 세 가지 정도의 학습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가가 무엇인지 의의를 살펴보고 인가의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인가의 법적 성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인가에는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알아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인가나 기본행위에 하자가 있을 때 어떻게 다퉈야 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의입니다. 일반적인 계약과 인가의 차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계약은 양 당사자가 합의를 하면 효력이 발생을 하고 행정주체가 개입을 해야 효력이 생기거나 이렇지는 않습니다. 중고거래를 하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중고 제품을 거래하는 계약을 할 때 매도인과 매수인이 합의만 하면 이 거래는 유효하게 성립을 하는 것이지, 감독관청이나 행정청이 이 거래에 대해서 개입을 해야 거래가 유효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인가는 다릅니다. 인가의 정의를 먼저 보겠습니다. 인가는 제3자의 법률적 행위를 보충해서 그 법률상의 효과를 완성시키는 행정행위를 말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어떠한 법률 행위가 있을 때 행정청이 개입을 해서 뭔가를 해줘야 그 법률 행위가 유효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인가는 강학상, 즉 학문상의 개념입니다. 실무적으로는 허가, 승인, 특허 등의 다양한 용어가 사용되니 그 이름만 가지고는 인가인지 아닌지를 구분하기는 어렵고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인가인지 아닌지를 구별해야 되겠습니다. 인가의 대표적인 사례로 학교법인 임원 취임 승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학교법인의 이사회에서 임원, 즉 이사를 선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사회에서 임원을 선출하기만 하면 바로 임원 선출의 효과가 생기는 건 아닙니다. 바로 감독관청의 승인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감독관청의 승인이 있어야 이사 취임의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중고거래랑은 차이가 있죠.
이렇게 이사회에서 임원을 선출하는 것과 같이 개인들 간의 법률행위, 이걸 기본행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감독관청의 승인이 바로 인가가 되죠. 기본행위와 인가는 나중에도 계속 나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인가에 관한 주요한 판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례입니다. 사립대학에서 공립대학으로 설립자 변경을 할 때 이러한 인가 처분은 당사자 간의 설립자 변경 행위를 보충해서 그 법률 효과를 완성시키는 의미에서 인가 처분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판례는 재단법인 정관 변경 허가에 관한 것입니다. 재단법인 정관 변경 허가는 법률 행위의 효력을 보충해 주는 것이지 일반적 금지를 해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허가가 아니라 그 법적 성격이 인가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판례, 구국토이용관리법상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토지거래를 하고 이 거래에 대해서 허가를 하는 것은 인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인가의 법적 성질과 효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판례는 인가를 재량행위로 보는 경우도 있고 기속행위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재량행위인 경우와 기속행위인 경우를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판례는 재단법인의 임원 취임에 관련된 판례입니다. 재단법인의 임원 취임을 인가할 것인지 여부는 주무관청의 권한에 속하는 사항이고 당연히 인가를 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판시를 해서 재량행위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복지법인의 정경변경 허가입니다. 사회복지법인의 정경변경을 허가할 것인지 여부는 주무관청의 정책적 판단에 따른 재량에 맡겨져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재량행위이기 때문에 정경변경 허가를 할 때 부관을 붙일 수도 있는 것이죠. 이어서 기속행위로 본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법인에서 이사 취임 승인은 그 행위를 보충해서 법률상의 효력을 완성시키는 보충적 행정행위다 라고 보면서 이 경우에는 기속행위다 라는 것이 판례의 입장입니다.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인가를 받으면 기본행위가 완전한 효력을 발생시킵니다. 반대로 인가를 받지 않으면 기본행위의 효력이 발생하지가 않죠. 예를 들어서 재단법인의 정경 변경에 대해서 인가가 없으면 정관 변경이라는 사실적 행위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정관 변경의 법적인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가를 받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원칙적으로는 강제집행이나 처벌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하자가 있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행위와 인가 이 두 개가 다 있어야 유효한 법률 행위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기본행위나 인가 중에 어느 하나라도 하자가 있으면 전체적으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기본행위에 하자가 있는 경우, 그리고 인가에 하자가 있는 경우 각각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행위에 하자가 있는 경우입니다. 기본행위에 하자가 있으면 인가를 받더라도 기본행위가 유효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앞에 있는 기본행위에 하자가 있기 때문에 설령 인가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그 인가는 무효이고 기본행위의 하자가 치유되지는 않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기본행위에 하자가 있을 때 어떻게 다퉈야 할까요? 달리 얘기하면 쟁송의 대상은 무엇일까요? 기본행위에 하자가 있기 때문에 기본행위를 다투어야 하고 기본행위의 하자를 이유로 해서 인가처분을 다툴 수는 없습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하자가 있는 행위에 대해서 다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인가에 하자가 있는 경우입니다. 인가에 하자가 있을 때는 어떤 효과가 생기는지는 하자의 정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첫 번째, 무효 사유의 하자가 있으면 그러한 기본행위는 인가가 없는 행위, 즉 무인가 행위로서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취소 사유의 하자가 있는 경우는 어떨까요? 이럴 경우에는 인가가 취소되기 전까지는 유인가 행위이지만 인가가 취소되면 무인가 행위가 됩니다. 이건 행정행위의 공정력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인가의 하자가 있기 때문에 기본행위를 다투는 게 아니고 인가 처분을 쟁송의 대상으로 삼아서 다퉈야 하겠습니다.
요약 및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인가라는 것은 제3자의 법률적 행위, 이걸 기본행위라 부르죠. 이러한 기본행위를 보충하여 법률상의 효과를 완성시키는 행정행위를 말합니다. 행정청이 개입을 해서 효력 발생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인데요. 대표적인 예로는 학교법인의 임원 취임 승인, 사립대학의 설립인가, 재단법인의 정관 변경, 토지거래 계약 허가 등이 있습니다. 인가는 재량행위인 경우도 있고 기속행위인 경우도 있는데 재단법인의 임원 취임 승인, 사회복지법인의 정관 변경 허가는 재량행위이고 학교법인의 이사 취임 승인은 기속행위라는 것이 판례의 태도입니다. 인가를 받아야 완전한 효력이 발생을 하고 무인가 행위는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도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자가 있을 때 다투는 대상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경우의 수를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행위와 인가가 모두 적법하면 유인가 행위로서 효력이 발생합니다. 둘 다 적법하기 때문에 굳이 쟁송의 대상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어서 기본행위는 위법하고 인가는 적법한 경우입니다. 기본행위가 위법하기 때문에 설령 인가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인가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자가 있는 기본행위를 쟁송의 대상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어서 기본행위는 적법하지만 인가가 위법한 경우입니다. 다시 경우를 나누면 무효인 경우, 취소할 수 있는 경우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무효 사유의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무인가 행위로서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쟁송의 대상은 하자가 있는 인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취소 사유의 하자가 있을 경우에는 취소하기 전까지는 유인가 행위이지만 취소를 하고 나면 무인가 행위가 됩니다. 쟁송의 대상은 역시 하자가 있는 인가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